지금 세일 중입니다. 비싸게 구매하지 마세요. 가성비 매니아가 알려드릴게요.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. 가성비는 제가 책임져 드릴게요. 최대 할인율은 물론 가성비와 가심비를 해결해드려요. 놓치면 후회할 거예요. 이 기회를 잡고 싶으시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5위입니다. 신일 무선 스테인레스 전기주전자 놀라운 60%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1.2리터 대용량의 무선으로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. 견고한 스테인레스 소재로 오래도록 함께하세요. 4위입니다. 소중한 아기를 위한 특별한 선물. 베러비 출산 선물 세트가 31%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을 기다려요. 쪽쪽이 살균기, 트리머, 쇼핑백까지. 원가 72,900원에서 49,800원으로 득템하세요. 3위입니다. 아소부 콜드브루 커피메이커로 신선한 커피를 즐기세요. 뛰어난 보온, 보냉 기능을 갖춘 스테인레스 서버가 27% 할인된 43,040원에 제공됩니다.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UH홈데코 아이스크림 스쿱 10호는 아이보리 색상으로 깔끔하고 예뻐요. 맛있는 아이스크림을 부드럽게 떠서 즐길 수 있는 편리한 서빙 스푼입니다. 지금 바로 5,500원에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놀라운 가격으로 베이킹을 시작하세요. 이홈베이킹 케익돌림판 세트가 70% 할인된 13,990원에 케이크 만들기의 즐거움을 경험하고 전문가처럼